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PCE 지표 분명히 시장이 예측한 것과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PCE 지표가 똑같이 나왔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릴 때 지표가 높든지 낮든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똑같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은 우려할 필요가 없다. 물론 고용이냐 인플레이션이냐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잡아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좀 부각이 되긴 합니다. 근데 PCE 지표가 우선은 동률하게 나왔다. 그러면 이제는 고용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 자, 이전에 파월 의장이 고용 쪽에 많이 무게를 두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파월 의장 연설 때 분명히 애매한 스탠스를 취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시장은 반응을 했지만 그 이후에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PCE 지표 이 부분이 양호하게 나왔어요. 양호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고용 쪽에 더 무게를 둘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파월이 이야기했듯이 만약에 고용 지표에 대해서 더 안 좋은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금리 인하는 9월 달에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가 0.25냐 0.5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PCE 지표가 크게 이렇게 부각이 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이 굉장히 급락을 하고 있죠. 시장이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은 민감하게 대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이거죠. 시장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그 시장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제가 제일 처음에 여기에서 말씀드렸죠. 얼마냐면 지금 현재 3,876원, 3,876원 정도에서 한 번 정도 지지를 해줄 것이다. 아니면 그 아래쪽이 여기죠. 종가인 3,674원. 여기에서 한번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 빠진다고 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서서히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되고, 여기에서 받쳐주는 그런 힘이 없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빠지게 된다고 하면 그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다 우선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금 발표된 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뭐 지출 증가 부분을 보니까 자동차 부품, 금융 서비스, 보험, 주택, 그다음에 식음료 쪽에서 증가가 됐고, 감소 부분이 휘발유, 기타 에너지, 뭐 숙박 쪽에서 감소가 되는 그런 부분인데, 그렇게 커다랗게 여기에서는 뭐 지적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추가적인 뭐 그런 게 좀 나오면 자세하게 좀 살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분명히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곳에 더 무게를 둔다고 하면, 지금 현재 그것 때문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 분명히 여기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매도 신호가 우선 나왔잖아요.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도 신호가 나온 다음에 오늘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금요일에도 마찬가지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매도 신호가 나왔다가 없어졌다가 나왔다가 없어졌다 했지만 분명히 하락 신호다. 추세가 반전이 됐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하신다고 하면은 분명히 일시적으로 매도를 조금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지금 이 순간에는 매도가 필요 없어요. 왜? 지금 저점을 찍었잖아요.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가 필요 없습니다. 내려가고 있는 도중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부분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분명히 다음 달에 발표되는 CPI 지수나 PPI 지수, 노동 지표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게 됐습니다. 왜? 그것만 보고 금리 인하 결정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금리 결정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됐다. 이제 PCE 지표는 금리 결정한 이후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나온 것은 그냥 커다랗게 우리가 9월에 금리 결정에 있어서 커다랗게 영향은 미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시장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다. 시장이 예상하는 것은 금리 인하 쪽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 있다. 그렇게 하지만 분명히 저는 금리 인하는 될 것이다. 0.25냐 0.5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여기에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이후에 내일 흐름을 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일 흐름을 보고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저점을 잡게 된다고 하면, 내일 추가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저점을 잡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거기에서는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그리고 PCE 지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지금은 걱정하지 마시라. 분명히 우리 XRP에 지금 하락을 하더라도 마지막 저점인 구간에서 우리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서 우리 XRP 관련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 신문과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에 있어요. XRP 공부방이 있습니다. 이 링크로 여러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브도 있죠. 라이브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9시부터 10시까지 하기 때문에 라이브도 같이 듣고 싶다 하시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훈사단 1기 스파르타 공부방이 있거든요. 랜덤으로 50분 모집을 합니다. 6개월 동안 진행을 하고, 그리고 코인 시장의 아주 기초부터 그리고 실전 매매까지 6개월 동안 거의 스파르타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코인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에 리플 공부방 있고, 그리고 심훈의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 그 링크 있고, 그 다음에 심훈사단 1기 스파르타 공부방 링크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것이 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인지 그 부분 선택하시고 여러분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후 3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